다친 곳은
언제든지 나갈 수 있어.
가만둘 것 같아?
내가 처리해주지. 내가 처리해주지.
포기해라. 나 혼자면 충분하다. 나 혼자면 충분하다. 포기해라.
다친 곳은 없나요?
펜드래곤의 국왕 라시드입니다.
가만둘 것 같아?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을 겁니다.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을 겁니다.
기도하는 중입니다. 다친 곳은 없나요?
펜드래곤의 국왕 라시드입니다.
모두가 무사하길.
펜드래곤의 국왕
내가 처리한다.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을 겁니다.
내가 처리한다.
기도하는 중입니다.
나 혼자면 충분하다. 나와라, 아수라! 아수라파천무.
가만둘 것 같아?
내가 처리해주지.
모두가 무사하길.
저희도 적들과 맞서 싸우겠습니다.
내가 처리한다.